잠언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까지입니다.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웃을 때에도 마음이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마음이 배려한 자는 자기 행위로 보응히 만족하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의 행위로 그러하리라. 우리 신앙생활은 하늘을 향해 가고 있는 길과 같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생명길, 또 영광의 길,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의 길로 가기 시작해서 그 길은 반드시 종착지가 있고 종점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그 길을 가고 있다는 생각, 또 가고 있다는 것이 확실히 믿어지고 확신이 되어야지 그 길을 벗어나지 않죠. 그렇지 않으면 이 길은 곳곳마다 벗어날 수 있는 여지가 많고 또 원수의 시험과 유혹이 많아서 항상 그 길을 벗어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길로 가고 있다고 할 때 정말 이 길을 놓치지 아니하고 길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는 신령한 또 몸부림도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눈에 보이지 않는 길이니까요. 하늘 가는 길이 사람의 눈으로 보여지고 사람의 눈으로 확실히 알 수만 있다면, 사람의 이 육체가 가지고 있는 눈으로 보여지는 길이라면 아마 다 뭐 그 길을 택한 자들이 잘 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때로는 헷갈리기도 하고 이 길로 가는 것이 맞는지 궁금해지기도 하고 의심이 들기도 하고 원수들은 자꾸 그 길이 아니라고 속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 길에서 어떻게든 벗어나게 하려고 그렇게 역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길을 정말 깨닫고 간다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그 길로 가고 있다는 것을 확신해 하게 하시고 그 길로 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또 보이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그렇게 역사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성경에서도 사람이 육체 가운데 사는 날 동안에도 그것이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바른 길 같지만은 그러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라고 하니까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맞게 간 것 같은데 종착지에 도달해 보니까 거기는 사망의 궁극적인 결과가 사망의 길이 되고, 그렇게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잘 온 것 같은데 마지막 결과는 영 백팔십 도 다른 결과가 나오게도 된다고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의 눈으로 보이는 것이 옳다고 해서 옳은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이 보기에는 바르다 할지라도 그것이 과연 진짜 바르다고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눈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우리는 잘 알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예수 믿기 전엔 사람의 눈으로 보이는 것들을 믿게 하시고 또 그렇게 그 길로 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은 다음에는 사람의 눈으로 보이지 아니하고 영안이 열리게도 하시고 말씀을 통해 그 길이 보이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역사해 주셨기 때문에 말씀이라는 창을 통해서 하늘 가는 길을 알게 하시고 보이게 하시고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하셔서 사람의 눈으로 보이기에 바른 길이 아닌 말씀을 통해 보이는 바른 길, 의의 길, 생명의 길을 알게 하시고 그 길로 가게 하셨다는 사실을 깨달을 필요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육체가 사는 날 동안에도 사람의 눈으로 보이는 것이 옳게 여겨서 가다가도 결말이 좋지 않게 나거늘 하늘 가는 길이야 말해서 무엇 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 길이 과연 사람의 눈으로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 또 그렇게 사람의 눈으로 보이는 것이 옳다고 생각해서 간들 과연 그 종착지가 하늘에 도달할 수 있을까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 생활은 사람의 눈으로 보이는 것이 아닌 정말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시야가 필요하고 말씀을 통해 열어놓으신 그 길로 가는 것이 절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십삼 절에 가니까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얼마나 불안한 거겠어요. 웃고 있지만은 속은 웃는 게 아니고 재밌게 즐기고 있지만은 그러나 한쪽 구석이 한쪽 마음의 한쪽 구석은 근심이 여전히 있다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온전치 않은 사람들, 죄를 지은 사람들, 이 세상에서도 죄를 지은, 죄를 지었어요. 사람들 눈에는 보이지 않게 죄를 지었어요. 근데 그렇게 웃고 있어도 벌써 그것이 걸려가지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이천십 년인가 새벽에 교회 가다가 사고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지금 입술이 이게 찢어져가지고 꿰맸는데 지금 딱딱히 굳어 있습니다. 여기가 사고 난 후유증이. 근데 사고 나고 도망갔어요. 그 사람이. 도망갔는데 옆에 지나가던 차가 알려줬어요. 차 번호를. 그래가지고 이제 신고하고. 근데 한 일주일 있다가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어요. 잡았다고. 그래서 만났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 하는 말이 불안해서 잠이 안 오더라는 거예요. 불안해서 사고 내고 갔는데. 그래가지고 그래서 왜 그렇게 했냐고. 그러니까 이제 술을 먹은 거예요, 이 사람이. 그래가지고 술을 먹었기 때문에 사고 난 것도 사고지만 음주 때문에 면허가 취소될까 봐 그래서 도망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랬냐. 그래서 이제 잘 이렇게 뭐 합의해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선처 바란다고 하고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만은 이게 불안한 거거든요. 죄를 짓고 나면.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왜 온전해지지 않나? 결국 죄 때문에 온전해지지 않는 거거든요. 죄를 짓고 나니까 한쪽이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웃어도 웃음의 끝에 슬픔이 있고 근심이 있게 되는 것이죠. 여기 슬픔이라고 번역을 해놨습니다만은 제가 원문 보니까 아픔이더라고요. 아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그러지면 아픈 거예요. 슬픈 것보다 아픈 거고, 그 다음에 근심이라는 건 억압이더라고요. 억압. 왜 사람들이 근심하나? 짓눌리는 거예요. 죄의 억압, 압력, 그 압력이 대단한 거거든요. 결국 그것 때문에 불안하고 초조하고 힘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의 눈에 바른 길로 갔다 할지라도 결국이 그렇게 무너지는 일이 있고, 겉으로는 온전해 보이고 평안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그렇게 아프고 그렇게 억압받고 있는 사람의 현실, 결과가 그렇게 올 수 있다 하는 거거든요. 근데 평상시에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대단히 중요하다 하는 것이죠. 평안을 잃어버리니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차라리 세상 속담에도 어? 때린 사람은 어? 발을 뻗고 자지 못하지만 맞은, 맞은 사람은 발 뻗고 산다고 하듯이 이게 평안을 유지하는 것만큼 능력은 없다. 그러나 그 평안이 왜 깨지느냐? 결국 죄 때문에 평안이 무너지게 되니까, 하나님 관계가 온전해지지 않으니까 결국 불안하게 되고 웃을 때도 즐거울 때도 결국 아픔이 있고 그런 억압을 얻게 된다 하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가니까 마음이 필요한 자는 자기 행위로 보응이 만족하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 행위로 그러하리라 그랬어요. 결국 행위의 결과, 행위의 결과, 그것이 보응일 텐데, 마음이 패역한 자, 마음으로 배신, 이 패역하다는 말이 배신하다는, 돌이키는 거거든요. 한다고 해놓고 안 하고, 간다고 해놓고 안 가고, 도와주겠다고 그리고 안 도와주고, 이런 거거든요. 그런데 마음이 벌써 떠나버리는 거예요. 마음이 벌써 배신하듯 그렇게 멀어져 버린 거예요. 그 사람의 행위의 결과는 그 보응이 온다는 거예요. 근데 그 보응이 어떻게 오느냐? 아주 만족할 만큼 충분하게 온다는 거예요. 이 보응이란 말이에요. 네? 만족한다고 하는 만큼 충분히 오는 거예요. 그런데 선한 행위로 그 결과를 얻는 사람도 또 그렇게 보응이 만족하게 옵니다. 그러나 보응이라고 해서 똑같은 보응이겠느냐 이거예요. 마음에 패려한 자가 얻게 되는 결과와 선한 행위를 통해서 또 얻게 되는 결과가 보응이라는 것이 똑같아 할지라도 과연 그거 정말 똑같네, 정반대에 있는 결과 아니겠습니까? 마음이 패려한 자에게는 어떤 보응이 오고 또 선하게 그렇게 일하고 수고한 자에게 어떤 결과가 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시고 알게 하실 텐데, 보응이 같은 단어를 쓰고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결과는, 미친 결과는 전혀 상반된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 하는 것이죠. 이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은 결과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결과. 바른 길로 했다고 해도 결과는 사망의 길이 되고, 그렇게 즐겁다 할지라도 결과는 아픔이 되고 억압이 되는 것. 또 그렇게 어, 했다 할지라도 보응이라고 하는 결과가 임하게 될 텐데 그 결과가 어떻게, 어떤 결과가 임하게 되느냐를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우리가 가고 있는 길의 종착지가 어떤 것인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기독교는 끝이 있습니다. 기독교 역사가는 끝이 있는 역사, 끝이 좋아야 된 거예요. 과정도 대단히 중요하지만 과정이 좋다 해서 끝이 나쁘면 결과는 나쁜 겁니다. 그러나 영적 생활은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가? 어디로 가서 우리 신앙생활이 어디에서 멈춰야 하는가? 우리의 종점은 어딘가? 그 궁극적인 결과를 볼 때에 우리는 어떤 결과를 얻어야 할 것인가를 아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을 성공하게 하는 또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신앙의 최종 목적지는 하늘입니다. 그 하늘이 최종 종착지고 목적지고 종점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 영적 생활이 끝이 어딘가, 우리가 가야 할 신앙의 종점이 어딘가를 보고 감으로써 마침내 궁극적으로 아름다운 결과를, 영생을, 생명을 얻는 거룩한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